Zombie Apocalypse.
녹화 시작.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이번 영상은 추선 서재응. 추선덱 이쁘게 잘 만들었어. 추선덱은 모든 연도에 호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내셔널 코치를 쓰면 이렇게 팀을 이쁘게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서재응, 너클 커브 있는 서재응. 사실 스탯은 좀 딸리지만 너클 커브 때문에 한번 좀 보고 싶어가지고 이거 9이닝으로 진행하세요. 9이닝으로. 9이닝으로 진행해서 한 2이닝 정도 볼 거예요. 한 2회까지 정도 볼 거니까. 그리고 뭐 하나를 더 볼까? 이혜천, 추선 이혜천 한번 보자. 추선 이혜천. 추선 이혜천 한번 보자. 추선 이혜천. 추선 이혜천도 좀 빠를지. 자, 반갑고님 잘 듣고 계시죠? 2회 동안 서재응 보고, 2이닝 동안 서재응 보고, 그 다음에 한 이닝 정도 또 똑같은 방식으로 해서 이혜천 좀 보여주세요. 이혜천 좀. 자, 광주로 갑니다. 서재응 사실 옛날에 진짜 너무 진짜 직구랑 투심 노답, 개 노답 진짜 완전 쓰레기여가지고 제가 버렸거든요.
무승부의 남자 대투수 김원준님 thank you.
그러다가 어쩔 수 없이 국대 고강으로 개투로도 쓰고 그랬었는데 진짜 너무 털려가지고 그래서 버렸는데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한영재입니다. 오늘 경기는 기아 타이거스의 홈구장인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펼쳐집니다.
추선 고강
오늘 해설의 허구연 위원입니다.
선발배제주님 thank you.
한번 보러 갑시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허구연입니다. 양팀 오늘 베스트 라인업으로 시합에 임하는데요.
아, 그래? 서재응의 히오미 3런 주인공이야? 아, 그래?
3볼 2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아! <laughs> 어떻게!
재밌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입니다.
아, 파란 컨이다. 스탯 조금 후달려도 이해합시다. 이거는 스탯 좀 후달려도 제가 보고 싶어서 보겠다고 했으니까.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공이 좋네요. 스트라이크.
괜찮은데? 괜찮은데?
원 스트라이크. 빠집니다. 볼.
이쪽 코스 괜찮은데? <laughs> 잠깐만. 괜찮아. 잠깐만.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갑니다. 빠집니다. 볼.
민초미초다님 thank you.
괜찮은데? <laughs> 아, 바깥쪽 공, 바깥쪽 커터. 아, 이거는. 자, 이거 안 칠게요.
투수 와인드업.
안 치고, 바깥쪽 커터 같은 거 한번 보고 싶긴 한데, 아우씨.
스트라이크.
이따가 뭐, 볼 배합할 때 보여주시겠지.
2볼 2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바깥쪽도 좀 보여주세요.
살짝 빠졌습니다. 볼.
이쪽만 던지지 마시고. 바깥쪽 투심 이런 거? 바깥쪽으로 빠져나가는 투심 같은 거?
3볼 2 스트라이크. 꽉 찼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아니, 저기 바깥쪽 좀 던져주세요.
볼넷. 1루로 나갑니다.
몸쪽 성애자 아니잖아.
지금은 타자가 정말 잘 잡았으면 나갈 공인데요.
<laughs> 도루 잘 잡나 봅시다. 내 기억에는 도루 잘 잡았거든.
타됩니다.
1구 1루 주자 뛰고 스트라이크 2루로 안전하게 도루에 성공합니다.
저기, 이럴 때 조금 당황스러우면 정지를 좀 하세요. 어? 뇌정지가 오고 그러면 정지를 좀 하세요. 정지를. 천천히 해도 돼요. 누가 안 잡아먹어요. 괜찮아요. 긴장해서 그런 거니까 우리 보시는 시청자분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해하세요. 긴장하시면 그럴 수 있어요. 천천히 합시다. 아니야, 손호 아니야. 나 오늘 좀 텐션 좋아. 텐션 좋으니까 더 이상 빡치게 하지 마. <laughs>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자, 너클 커브 한번 봅시다. 도루는 그냥 그랬어.
원 스트라이크 노볼. 볼. 스트라이크 피칭이 아주 좋습니다.
좋은데? <laughs> 좋은데?
투 스트라이크. 투수 타자가 완벽하게
삼진 잡지 마시라고요, 오빠. 저기 오빠.
1-4 주자 2루.
삼진 잡지 마세요, 오빠.
말이 필요 없는 타자죠.
근데 각이 너무 작긴 해.
선발배제주님 동길이.
양규혁 선수입니다.
배재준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네, 양규혁 선수 한국 프로야구의 통산 108개 부분의 1위를 가지고 있는 기록의 사나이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변화구 한번 다시 보여주세요, 이거. 저기 오빠. <laughs>
대단한 선수입니다.
오빠, 변화구로 한 번만 볼넷 한번 주세요. 진짜. 어? 볼넷 한번 주세요. 진짜. 칼부림 난다, 진짜. <laughs> 언니! 진짜. 아, 더워지기 시작한다. 침착해! 침착해! 아니, 왜냐하면, 너클 괜찮은데?
원 스트라이크 2구 빠집니다. 볼.
실만수님 땡.
아, 이거는 고강 가지고 실험해야겠는데? 제로 전화해야 되나, 이거?
원볼 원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싱커도 빠른데? 저 바깥쪽 좀 던져주세요, 바깥쪽. 오빠?
2-1입니다. 스트라이크.
아, 변화구다. 아, 근데 이게 스탯이 좀 구려서 그렇지.
투볼 투 스트라이크. 볼.
바깥쪽 싱커 같은 거 한번 보여주면 좋을 것 같은데, 오빠?
타자 잘 봤습니다.
바깥쪽 싱커. 바깥쪽에서 바깥쪽으로 빠져나가는 볼로 빠져나가는 싱커 한번 던져주세요, 오빠. 진짜 승질날 것 같으니까. <laughs> 진짜 부탁할게.
3볼 2 스트라이크. 볼넷. 타자 출루합니다.
괜찮은데? 야, 나쁘지 않은데. 자, 이제 저기 바깥쪽에서 꺾여 들어오는 커터, 어? 타자 바깥쪽에서 꺾여 들어오는 커터 스트라이크 한번 잡아봐 주실래요? 한번 그거는 안 칠게. 그 다음 공부터 칠게요. 야, 이거 근데 야, 서재응 괜찮은데? 야, 서재응 괜찮은데? 서재응 스킬도 좋을걸? 컨트롤 아티스트, 주포지션 제구팔.
1구
괜찮아! 자, 이제 쳐볼게요.
원 스트라이크 노볼.
아, 볼이었어.
유격수 캐치.
아, 센스 좋아. 안 잡았어.
잘 잡았습니다.
센스 좋아. 안 잡았어.
원아웃.
센스 좋아. 센스 좋아.
주자 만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자, 한번 자, 이제 진짜 쳐볼게요.
스트라이크.
야, 너클 커브 되게 좋은데?
원 스트라이크 노볼.
야, 너클 커브 좋은데? 잠깐만.
투 스트라이크. 3. 높게 갑니다. 높게 떠가는 공.
아, 아이고.
담장 넘어갑니다. 그랜드슬램 만루 홈런이 나왔습니다.
<laughs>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어떡하냐. 자, 제가 그래도 집중해서 던져보세요.
1구 와인드업.
야, 너클 커브 좋다, 야.
걷어냅니다.
너클 커브만 던지지 말고, 막 투심 이런 것도 던져보고, 슬라이더도 던지고 그래야지.
원 스트라이크 노볼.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스트라이크.
변화구가, 잠깐만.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3구 갑니다. 삼진입니다. 삼진. 투아웃. 스나이퍼 장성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야, 좋은데? <laughs> 야, 좋은데? 기다려봐.
제1구.
볼.
밖으로 빠지는 공입니다.
자, 제대로 쳐볼게.
볼. 원볼. 2구. 그대로 멀리 갑니다. 높게 뜬 타구. 안타입니다.
야, 좀 더, 좀 더, 좀 더. 아니, 근데 이게 내가 알기론 서재응이 추선 말고는
초구.
커터랑 너클 커브가 동시에 적용돼 있는 게 추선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원 스트라이크. 2구. 스트라이크.
야, 이거 각도 봐라, 이거.
아주 좋습니다.
도루 잘 잡나? 한번 뛰어보자.
투 스트라이크. 투수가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도루 잘 잡나? 한번 뛰어볼게. 3루 잡지 마봐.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3루 잡지 마봐. 3루 잡지 마. 오케이. 119짜리로 도루 한번 해볼게.
시원하게 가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119짜리로 도루 한번 해볼게요.
투아웃. 주자 1, 3루. 호타준족의 대명사 박재홍 선수입니다.
잘 잡나 한번 봅시다.
투수 1구 와인드업. 주자 뛰. 스트라이크 2구에서 주자 아웃 됩니다.
도루 그럭저럭 또 괜찮네, 도루도.
아웃.
아, 근데 나 진짜 스탯 잘못 찍었나봐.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나 이러면 되게 찝찝한데. 좀 한번 쳐봅시다. 진짜 이제 제대로.
투수 초구 던집니다.
너클 커브 타이밍을 못 잡겠네, 이거. 직구처럼 훅 오다가 훅 떨어지니까.
원 스트라이크. 제2구. 좌중간
역시 스탯이 딸리니까 아무래도 볼안타는 좀 잘 나오는 편이네.
안타입니다.
자, 도루 한번 또 해볼게. 알았어, 라곤 조용히 해봐, 자꾸. 그렇게 얘기하면 또 지금 벌써 베포가 그러면 가격이 막 떡상할 거 아니야.
초구 주자 오 왼쪽 안타입니다.
바보야. 이걸 왜 쳤지? 도루 볼라 그랬는데.
베포 서재응 올구정의 너클 커브 그런 얘기는 지금 왜 하냐고. 좀 이따 내가 바로 보려고 했어. 기다려봐.
1구 갑니다. 좋은 피칭 스트라이크.
자, 도루 한번 해볼게. 빠른 공이겠지?
원 스트라이크. 주자 스트라이크. 2루로 주자 2위 2루 성공합니다.
도루는 변화, 어우, 직구 때는 좀 괜찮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의 도루는 중앙 도루네요. 득점권의 주자를 만들어
이 사람 되게, 혹시 저기,
원아웃. 주자 2, 3루. 말이 필요 없는 타자죠.
이분 저긴가?
양준혁 선수입니다.
네, 양준혁 선수 한국 프로야구의 평균 타격 8개 부분의 1위를 가지고 있는 기록의 사나이.
그, 탱유님인가? 되게 노빠꾸 막 들어오시네.
아주 대단한
탱유님이세요? <laughs> 스트라이크 맞고네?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유격수 잡아서
이걸 또, 이제 잡으셔도 돼요. 반갑고님 이제 잡으셔도 됩니다.
1-4 주자 만루.
반갑고님 이제 잡으셔도 돼요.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홈런 타구 쭉 뻗어갑니다. 우중간을 가르는 타구입니다.
이제 아웃 그냥 막 시키세요. 야, 서재응, 일단 너클 커브가 진짜, 이 스탯 떨어졌어?
1-4 주자 만루.
아, 스탯 떨어졌으면 이제 마무리합시다. 이거, 저기 이혜천으로 내려주실래요?
오늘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안치홍 선수가 타석에 들어 잘 맞았습니다. 쭉 뻗어가는 타구 그대로 담장
아, 이거 또 왜 말로 홈런 쳐? 미안합니다. 자, 이제 이혜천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혜천 지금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홈런 한 방으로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혜천 올려주시면. 역시, 근데 서재응 직구는 안 된다. 그래서?
홈런이네요.
한만두야? 아니야, 한만두는 아니잖아. 1, 2, 1, 자, 이제, 이혜천 스탯 이거 뭐야?
1구 스트라이크
아, 스탯 별로 안 좋아도 이혜천은 쓸만하구나. 그지?
원 스트라이크 2구째 스트라이크
이혜천은 스탯 안 좋아도 확실히 쓸만해. 내가 얘기하는 건 그거야. 물론 맞았으면,
투 스트라이크 3구 볼
이게, 맞으면 장타가 잘 나오긴 하겠지만, 확실히, 이혜천 빠르긴 빠르다.
1and2. 투수 살짝 빠졌습니다. 볼 2볼 2 스트라이크입니다. 볼
아, 이거 폼을 너무 사기로 만들었어. 정도 적당히.
3볼 2 스트라이크.
이혜천 도루 잘 잡죠?
볼입니다.
한 번 더 봅시다.
볼넷으로 타자 출루합니다.
이런 것도 우리가 알지만, 도루 한번 잘 잡는 거 알지만, 변화구 타이밍에도 도루 잘, 아이고, 2번 보잖아. 잠깐만. 교체해, 교체. 이순철 134. 오케이, 이거 교체하면 되잖아. 자, 이순철로 도루 한번 해봅시다. 변화구 때도.
투수 1구와 1루 주자 스트라이크 2루 송구. 투수의 엄청난 송구로 주자 잡아냅니다.
역시 이혜천 도루 개사기야, 진짜. 이혜천 도루 개사기야. 다 잡어, 씨.
이거 이혜천 싱커 빼고 다 있는 거지?
투 스트라이크. 3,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볼. 1 and 2. 투수 볼.
그지? 싱커 빼고 다 있는 거지? 이거 추선이 1억이야?
투볼 투 스트라이크. 볼.
싱커 빼고 다 있어? 오.
3볼 투 스트라이크. 베이스 선발배는 1루에서 타자 출루합니다.
야, 스탯 안 좋아도 이혜천은 빠르긴 빠르네. 그지? 한번 쳐볼게요, 이제.
주자 선환이 정말 좋았어요. 유인구에도 속지 않았어요.
1구 갑니다. 쳤습니다. 오른쪽 안타입니다.
스탯 안 좋아서 방금 배트 하단에 맞았는데도, 어휴, 배트 하단에 맞았는데도, 자, 이거 이혜천 그만 봐도 되겠다.
막아냈습니다.
여기까지만 봐도 되겠다. 빨리 이적시장 검색해. 뭐하니? 빨리 이적시장 검색해야지. 베포가 너클커브에 커터 싱커 달려있고, 와, 이거 싱커 C등급이라 이거 되게 괜찮겠는데? 네, 반갑고님 도움이 너무 잘 됐는데, 잠깐만. 야, 이거 싱커가 C등급이라 이거 김민기급 아니야, 김민기급. 김민기가 좋은 게 뭐야? 싱커가 C등급 시작이라, 어? 기본 폼인데도 좋은 게 이게 그거 아니야? 잠깐만. 야, 이거 C등급인데. 잠깐만. 근데 중요한 건 난 앞으로 선수 못 갈아. 이거 팔릴 때까지, 이거 해결할 때까지 선수 못 갈아. 그죠? 근데 서재응 진짜 저 스탯에 저 정도면 진짜 괜찮네요.
홀로 양민땡.
반갑고님 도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녹화는 여기까지.